오늘은 2023년에 통신업종 그리고 미디어, 엔터업종에서 어떤 성장의 기회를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성증권 플랫폼 비즈니스 팀에서 통신, 미디어, 엔터업종 담당하고 있는 최민아입니다. 오늘은 2023년에 통신업종 그리고 미디어, 엔터업종에서 어떤 성장의 기회를 찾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미디어 엔터 업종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올해 이제 되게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2023년에도 늘 그렇듯 미디어 엔터 업종에는 되게 많은 이슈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세부 업종별로 조금 토픽을 나눠봤는데요. 그 방송 콘텐츠 같은 경우는 주목하셔야 할 부분은 역시나 그 유통 채널이 다변화된 부분과 그리고 시즌제 작품이 굉장히 많이 나온다는 점을 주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OTT 시장 구도가 변화하고 있다는 점에 좀 집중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일부 OTT들 간의 재편 그리고 이제 합병 같은 부분들이 좀 나타나고 있고, 이로 인해서 방송 콘텐츠 업종에 많은 변화가 나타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늘 우리가 기대해왔던 중국이라는 그 한한령 해제 가능성에 대한 부분은 플러스 알파로 좀 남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세부 업종은 이제 광고 쪽인데요. 새로운 매체가 좀 등장을 했습니다. OTT 시장 내에서 광고 요금제가 도입이 되면서 새로운 매체의 등장이 가져올 변화에 주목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업황 자체는 경기에 대한 부분을 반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결코 광고 업종에 좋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런 부분이 어렵다 하더라도 모든 업체가 다 힘든 상황으로 가는 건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 안에서 답을 찾을 수 있는 업체, 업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세 번째로는 영화 업종인데요. 실적이 리바운드 돼서 회복세로 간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의심의 여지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중에서도 4D나 아이맥스 같이 조금 특화관들의 시장이 주목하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네 번째로 웹툰 콘텐츠 시장에서는 OSMU 전략이라고 해서 하나의 IP를 다양하게 활용하는 전략이 2023년부터 가시화된다라는 점에 대해서 조금 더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엔터 업종 같은 경우는 23년에 새로운 것들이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올해 대비하고 23년에 데뷔한 아티스트가 얼마나 커서 시장에 기여할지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요. 또 그리고 이제 공연 시장에 대한 부분이 온기로 제대로 오프라인에서 즐기는 해가 될 것 같은데요. 이런 부분에 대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조금 더 자세한 부분은 이제 슬라이드를 넘어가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방송 콘텐츠 업종인데요. 되게 많은 변화가 나타났었습니다. 일단 현재는 가장 우측에 있는 세 번째 단계가 2023년에 본격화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기존에는 저희가 TV 채널 쪽에서 captive 채널만 주력했던 제작사들이 언젠가부터 지상파나 다른 케이블로 플랫폼을 확장했던 모습을 보셨고요. 두 번째로는 OTT라는 채널로 확장했던 것들을 확인하셨습니다. 23년에는 여기를 넘어서서 해외 현지의 작품을 제작하는 부분이 더 많이 나타날 것 같은데요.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가 애플 TV 플러스에서 더 빅도어 프라이즈를 제작하는 부분부터 이제 콘텐트리 중앙이 인수한 미국 제작사 윕이 더 많은 컨텐츠를 제작하는 부분을 통해서 한국 업체들이 한국어로 된 작품만을 만드는 것을 넘어서서 23년에는 현지어로 그리고 현지의 배우들이 출연하는 작품을 더 많이 보시면서 사업의 바운더리가 넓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 광고업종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업황이 결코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이 가운데서도 새로운 광고 매체라는 게 등장한 부분은 시장에 활기를 불어넣어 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왼쪽에 보시면 그 넷플릭스가 바로 이 광고형 베이직이라는 새로운 요금제를 들고 나왔습니다. 보다 저렴한 요금이지만 광고를 보셔야 하는데요. 광고주들은 이 광고 요금제를 통해서 이제 광고를 조금 더 많이 하실 수 있게 되고, 아무래도 넷플릭스를 구독하시는 분들이 2억 3천만 명이 globally 넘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내 광고를 보다 확산시킬 수 있다라는 점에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측에 있는 부분에서 주목하실 수 있는 점은 광고 시장을 나누는 방법은 되게 여러 가지인데요. 광고주 관점에서 어떻게 나누는 수 있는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저희는 주목하는 부분은 바로 owned media인데요. 광고주들이 자기가 직접 운영하고 갖고 있는 매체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 부분에 있어서는 광고 효과를 보다 직접적으로 저희가 카운트하고 분석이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이런 부분을 같이 하고 있는 광고 업체에 주목하셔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광고주가 투자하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 분야는 시장이 어렵더라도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입니다. 영화업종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2019년, 즉 코로나 이전까지는 연간으로 한국은 2억 3천만 명 이상의 관객이 드는 시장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보시면 2020년, 2021년 이제 팬데믹을 거치면서 6천만 명 정도까지 관객 수가 굉장히 많이 하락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21년, 22년을 거쳐서 이제 22년, 즉 올해 같은 경우는 일부 회복을 좀 나타난 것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23년도 여전히 회복세로 갈 것이라고 예상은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올해는 예상보다는 재밌는 컨텐츠들이 많이 나오지 않았었는데요. 23년은 그런 부분들이 좀 더 나타날 것이다 라고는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대체제라고 할 수 있는 이제 OTT라는 것들이 많이 성장을 했기 때문에 과거에 2억 명대의 관객 수로의 회복은 조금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제 웹툰 컨텐츠 시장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OSMU 전략이 굉장히 제대로 나타나는 해가 될 것 같은데요. 이제 웹툰, 웹소설이라는 이 좋은 IP를 가지고 이것을 적극적으로 활용을 해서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을 만들어서 수익을 다변화하겠다는 게 바로 웹툰 컨텐츠 업체들의 이제 큰 꿈이었는데요. 23년에 이제 슈퍼 IP였던 그 나 혼자만 레벨업이라는 웹툰이 게임과 이제 애니메이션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것의 성공 여부, 성과에 따라서 과연 이 웹툰 컨텐츠사들의 수익 모델이 어디까지 커갈 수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터 업종 같은 경우는 localization 아티스트가 온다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국내 아티스트가 해외에 진출해서 좋은 반응을 얻고 있는 것은 사실인데요. 또 현지 사람들에게는 또 현지인만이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지에서 이제 현지인들로 구성된 바로 K-팝 아티스트가 등장하는 제대로 된 해가 될 것 같고요. 기존에 이제 일본 쪽에서나 중국에서는, 즉 아시아 쪽에서는 이미 localization 아티스트가 있었지만 23년 같은 경우는 미국, 즉 서양에서도 이런 한국의 시스템을 가지고 나가서 만들어지는 아티스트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엔터사들은 사업 영역을 넓히고 있는데요. JYP나 이제 SM 같은 경우는 이제 자사몰 그리고 이제 스튜디오 광야라는 스스로의 이제 멤버십 같은 시스템이나 직접 운영하는 것들을 좀 확장할 것 같고요. 하이브 같은 경우는 그 게임 산업과 그리고 이제 자체적인 팬덤 커뮤니티 플랫폼이 제대로 확장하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 게임 같은 경우는 작년에도 이제 자사에서 출시한 즉 자체 IP를 활용한 게임이 있기는 했지만 23년에는 퍼블리싱 게임까지 출시를 하면서 보다 본격적으로 게임 사업에 뛰어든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23년에 주목하고 있는 업체는 바로 스튜디오 드래곤이고요. 스튜디오 드래곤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되게 다양한 이제 제작사를 토대로 해서 유통 채널을 이제 확대를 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서 수익을 다변화하는 부분이 나올 것 같고, 해외 쪽에 현지 제작하는 작품들이 23년부터 꾸준히 많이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JYP 같은 경우는 현지에서 만들어지는 아티스트가 많을 것 같고요. 23년에 4개 아티스트가 이제 데뷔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국내에서 하나, 그리고 이제 중국, 일본, 미국에서 각각의 그룹들이 등장하면서 이제 엔터 시장이 새로운 변화를 불러올 것으로 보고 있고요. SM 같은 경우는 이제 라이크 기획이라는 부분과의 계약이 22년 말로 조기 종료를 하면서 지금 우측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생각보다 많이 이쪽에 지급하고 있던 비용이 줄어들면서 23년에 SM의 수익성을 끌어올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기획 같은 경우는 광고업종 자체는 우호적이지 않지만 이 가운데서도 들고 있는 역량을 백분 활용하고 있고, 지금 성장하는 분야, 앞서 말씀드렸던 온드 미디어 쪽에 대한 그 투자를 하고 있는 광고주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 성장의 수혜를 누릴 수 있는 업체가 될 것 같아서 23년에 주목하셔야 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디어 엔터 같은 경우에 키는 결국 23년에 영토를 넓혀간다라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JYP, SM 그리고 스튜디오 드래곤과 제일기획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통신업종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굉장히 좋았던 업종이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코스피를 굉장히 아웃퍼폼을 했었고요. 그 이면에는 우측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일단 이익이 참 좋았습니다. 물론 이제 유플러스 같은 경우는 좀 감익을 하기는 했지만 지금 하반기 들어서 turnaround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SK텔레콤과 KT는 보시는 것처럼 경기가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두 자릿수 이상의 증가를 보였었는데요. 지금 5G 이용률이라는 부분이 전체 국민 중에서 50% 이상이 이제는 5G를 사용을 하시고 있는데요. 이 부분은 2021년 말에서 22년 3분기까지 이제 보시면 업체마다 차이는 있지만 침투율이라고 하는 부분이 12%에서 한 16%포인트 정도 연간으로 봤을 때 이제 상승할 것 같습니다. 23년에도 저희는 이런 트렌드가 이어져서 보시는 것처럼 5G 가입자 수는 23년, 24년에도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이 바로 통신업체의 매출을 끌어올릴 것으로 보고 있고요. 우측에 보시는 이제 CAPEX는 비용단의 이야기인데요.
20년부터 지금 보시면 23년까지도 어느 정도 비슷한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저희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통신업체는 매출은 늘면서 비용은 완만한 증가를 보인다라고 했을 때 이익이 증가하는 모습을 이어갈 것으로 보고 있고요. 지금 통신업체 같은 경우는 23년에 주가와 주가에 있어서의 차별화의 키는 저희는 바로 비통신이 될 거라고 보고 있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첫 번째로는 바로 지금 보시는 AI라는 부분이 될 것 같고, 23년에는 통신사들이 내놓는 보다 생활에 밀접한 다양한 AI 서비스들을 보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인터넷 데이터 센터라고 하는 IDC 시장에도 좀 통신업체가 수혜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련의 사태를 통해서 이제 인터넷 데이터 센터의 중요성이 부각됐던 해가 바로 22년이었는데요. 생각보다 보시는 것처럼 이 IDC에 대한 수요는 폭증하고 있고 통신업종이 여기서 1위 사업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상당한 점유율을 갖고 있고 입지적인 관점에서 데이터 센터를 계속 늘려가면서 늘어나는 수요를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통신업종은 미디어 콘텐츠, 즉 성장하는 분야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와 진출을 앞다퉈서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KT 같은 경우는 이미 22년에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통해서 조금 주목을 받은 바 있고요. 이제 LG U+ 같은 경우는 이제 아이돌 관련된 플랫폼을 좀 운영을 하면서 이 외에도 기존에는 통신사들이 단순히 유료 방송사를 운영한다라는 부분에서 이제는 보다 직접적인 콘텐츠를 제작하고 유통하는 시장까지 뛰어들면서 사업의 영역을 넓혀가는 모습이 23년에 보다 본격적으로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독 서비스에 있어서도 통신업체는 늘 주력하고 있는데요. 플랫폼을 운영한다는 특성상 통신사들이 구독 서비스를 운영하기에 굉장히 좋은 강점을 갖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SK텔레콤과 LGU 플러스가 22년에도 이미 사업을 시작을 했었고 23년에는 늘어난 구독자를 기반으로 해서 보다 본격적인 이쪽 시장에서의 수익을 내는 부분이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통신업종 같은 경우는 23년에도 이익의 증가는 이어갈 것이다 라는 게 키가 될 것 같고요. 아무래도 통신사들 같은 경우는 규제 산업이다 라는 부분이 있어서 23년에는 보다 23년 그 이후까지도 생각할 수 있는 미래 먹거리를 찾는 데 주력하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23년의 상반기 top pick으로 LG U+를 보고 있고요. 올해 상반기 때 워낙 부진했던 부분에 있어서 기저가 낮은 것도 있지만 다시 본업의 turnaround가 확인이 됐기 때문에 23년에 이런 부분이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LG U+ 같은 경우는 본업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해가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왼쪽 차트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제 MNO 해지율 같은 경우가 사상 최저치를 계속 경신하고 있습니다. 즉 충성도 높은 고객을 갖고 간다라는 얘기일 것 같고요. 이제 비용적인 측면에 있어서도 계속 꾸준히 이제 안정적인 비용을 집행하고 있어서 비용적인 부담도 덜할 것이기 때문에 본업, 무선 사업에 있어서는 확실하게 이익 증가를 보여주는 해가 될 것 같고요. 상당히 이제 경쟁사 대비해서 소극적이었던 이제 비통신 사업 관련해서도 22년 9월을 기점으로 새로운 비전을 발표를 하고 보다 본격적으로 이 시장에서 뭔가를 해보겠다라는 의미에서 4대 플랫폼 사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정의를 좀 내렸었는데요. 지금 U+ 3.0이라는 비전을 향하여 가는 부분이 23년에 보다 본격적으로 좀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23년 상반기에는 U+가 이익적인 측면에서 성장성을 찾는다라는 측면에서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업체다라고 이제 보고 있습니다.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이고요. 통신 미디어 엔터 업종의 23년의 변화에 대해서 같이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